네, 이어서 바로 제3부 추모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유족과 내빈 여러분께서는 일어나셔서 단상에 향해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예, 바로 이어서 바로 묵념을 하겠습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순국 선열들과 한국전쟁전후 민간인 희생자 그리고 희생자의 명예회복을 끝내 보지 못하고 먼저 가신 우리 유족분들에 대한 묵념을 하시겠습니다. 일동 묵념. 예, 바로 유족과 내빈 여러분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순서는 내빈 소개와 경과 보고입니다. 네, 내빈 소개에 이어 경과 보고까지 정용호 서산유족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국회에 계신 의원님들이 여러분 오시게 되어 있는데 요즘에 때가 때인 만큼 굉장히 바쁘시답니다. 몇 분이 못 오셨는데 저희들 노력은 한다고 했는데 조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박원순 시장님도 충무사까지 참 다 끝내고 가셔야 되는데 오늘 또 운동화 바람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넓은 아량을 좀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님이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와 같이 좀 한을 좀 풀고 서로 애로점을 얘기하고 해야 되는데 또 일정상 이게 안 됐네요. 그래서 우리 과거사 관련 업무지원단장님이신 정구창 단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그 과장님을 비롯한 팀장님, 업무지원단에서 여러분이 또 나오셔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이분들은 항상 저희와 같이 이 업무라든가 무엇을 같이 나누고 또한 우리를 많이 도와주는 이런 업무지원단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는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따라 이 멘트를 하게 돼서 저는 아주 굉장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창수 법인권사회연구소 대표님 오셨죠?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수경 새사회연대 대표님 어디 계신가? 예. 예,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로컬 파워뉴스 홍준용 대표님 어디 계세요? 자, 뒤에서 지금 촬영하고 계시네요. 오늘 이 행사에 생방송으로 나갑니다. 추후 늦게 오시는 분이 계시면은 추후 인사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경과 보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유족회는 1960년 5월 4대 국회 양민 학살 사건 진상규명위원회 특별위원회가 발족된 바로 같은 해 10월 20일 창립되었습니다. 그러나 1년 후인 1961년 5.16 쿠데타로 인하여 관련 유족들은 사형 및 징역형을 받아 모든 고초를 겪어왔으며 그 이후 우리 유족들이 고난의 시대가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행으로 2005년 노무현 정부에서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정리 기본법이 여야 합의로 제정이 되어 일부 유족만이 진실규명을 받아 명예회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2010년 이명박 정부에서 진화위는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2년을 더 우리 신고를 받아서 처리할 수 있는 법적인 또 되어 있는 사항을 일방적으로 닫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 19대 국회에서 현 국무총리인 이낙연 현 당시 의원님, 진선미 의원 등이 개정안을 발의하였으나 국회 안전행정위원회에서 논의 중에 정부 예산이 고갈된다는 이유로 자동 폐기되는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20대 국회는 더불어민주당 소병훈 의원님, 진선미 의원님, 인재근 의원님, 이개호 의원님과 바른미래당 권은희 의원님, 정의당 추혜선 의원님께서 발의하여 지난 22일 행정안전위원회 마지막 회의에서 의결됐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아울러 23일 오전에 법사 의뢰로 서류가 넘어갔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사단법인 한국전쟁 전국유족회는 우리 최대 목표인 과거사정리 기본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에서 통과될 때까지 최선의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20대 국회 이후에도 1천만 유족의 목표 달성에 변함없이 최선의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립니다. 유족 여러분께서도 변함없이 협조해 주시고 협력하여 목표 달성에 함께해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경과보고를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